하이. 한 판만에 깨자, 인간적으로. 아! 느낌 불길하다. 느낌 불길하다. 느낌 존나 불길하다. 와, 나이씨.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미션 유튜브요? 이거 해볼까, 그럼 이거? 아, 근데 뭐 미션 깨야 유튜브를 올리지. 아, 근데 이 판은 뭔가 못 깰 것 같기 때문에 그냥 게임 할게요. 빰빠라바라밤 빰빰빰빰빰빠라바라밤.
Our hero has fallen. More gold is required.
존나게 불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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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길. 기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늦게 오셨네요. 안 주무시나요? 딴따라다라단 딴따라다라단. 야야야, 파오캐 BJ 중에서 내가 유튜브 업로드 제일 잘해. 제일 성실히 하고 있다고. 하루에 2개씩 올리고 있는데 뭐가 문제야? 어? 솔직히 유튜브 보면 얼리 같은 애는 수정맵밖에 안 올리는데 저는 캐릭터 공략, 뭐 노쿨, 수정맵, 어? 다양한 콘텐츠로 올리고 있잖아요. 어? 자, 그럼 캐릭터 공략을 찍고 나서 뭘 올릴 거냐? RPG 자연스럽게 올리겠지, RPG 미션. 어? 어? 아, 일단 집중해야 돼. 말 걸지 마.
Our hero has fallen. More gold.
아, 씨, 한 마리. 5년 바꿨죠. 아, 좆됐다. 이거 불길하다.
Hello.
스코어하는 거, 아, 스코어는 솔직히 말하면 스코어 한 거 존나 많잖아요, 옛날부터. 근데 2시간짜리라 막 1시간 반 이래서 편집하고 올리기가 귀찮아요. 그래가지고 안 올리는 거야. 뭐 잘 피하면 손발이 뚫린 정도겠지. 다 보자, 씨바. 치카, 치카, 치카. 한 번만 까자, 진짜 솔직히 한 번만 해.
왕이야! 나와라, 용만이. 지리고 어지고 레드 있고 들어갔을 때 원투 들어갔을 때 원투 들어갑니다. 다리 기어살이다. 나와라 용만이. 신의 철퇴 원투 들어갔을 때 파크리아 써주고 염화 달마 써주고 원투 원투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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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아, 좋은 스킬 좋은 스킬 좋은 스킬 좋은 스킬. 그렇지. 폭주 달달하고 원투 원투 바로 들어갔을 때 원투 가자. 원투 원투 소환해주고 소환해주고. 다른 스킬 필요 없다. 치권만 쓰고 평타 사냥 오지게 막아주고. 가자 가자. 그래 너 상자 잘해. 자, 엠마 한번 떠보자. 엠마 좀 줘라. 인간적으로. 빠라바라 빠라바라 빠라바라. 보이지 개꿀. 아, 어디 갔어? 어디 갔냐 내 분신. 야, 직관 이번에 잘 뜬다. 직관 잘 뜬다. 엠마 떠줘야지. 아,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 말고. 다음 미션 예약이요. 먼저 쏘세요. 예. 아, 예. 진실된 남자였네요. 알겠습니다. 이 도뜨린 미션이 있기 때문에 이거부터 할게요. 아, 엠마다, 엠마다. 아, 잠깐만. 분신술이다. 이거, 어? 깰 수 있겠다. 바로 가자. 엠마 다시 소환해주고, 그럼 지속시간 초기화 되고, 들어갔을 때, 원투 들어갔을 때, 가자, 가자, 지금 가자, 그냥. 지금 잡을 수 있겠지? 잡을 수 있을 거야. 가자! 제발! 제발! 제발!
One coin, one coin, one coin, one coin! 아, 씨발 새끼야! 아, 아직 시간 남았어. 시간. 1분 남았어.
Our hero has
오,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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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폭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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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주. 오래 가면. 자! 잡았다, one coin! 7분 만에 신기록, 신기록! 6분 47, 6분 48초. 신기록, 와. 신기록, 세계 신기록 달성했습니다. 쩜신 선수 세계 신기록 달성했습니다. 첫 판만 했겠네? 이거 깰 줄 알았으면, 아니, 깰 줄 알았으면 멘트 좀 칠걸. 자, 수정맵 RPG 미션 말파이트. 상당히 좋은 캐릭이죠. 롤 캐릭터라고 모두가 알고 있죠? 지진의 파편. 오, 불지 있어, 불지. 아, 불지가 아니라 화강한 방패. 상대가 때리는 공격에 2배를 돌려준다. 니네가 때려라. 맞아줄게. 맞아줄게. 세경. 전멸 써주고. 난폭한 일베 수비력 400 증가. 데미지가 200% 증가한다. 야, 때려줘. 나 맞고 싶거든. 때려줘. 2배니까 좋아, 나쁘지 않아. 근데 체전이 세네? 개새끼? 그렇다면 방법이 있지. 수비력 증가시켜주고 한 대 맞자마자 원투 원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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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판단이 좋았고. 벌써 스킬 다 배웠냐? 아니구나. 그렇지, 그렇지. 자, 돌 까주고. 아직까지 임페한테는 이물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체력을 좀 더 높여야 돼.
오! 수비력 800 증가. 개꿀이네 이거. 수비력이 800 증가, 공격력이 300% 증가합니다. 안 아파. 자, 이제 바로 돌 까주고 들어가서 차, 떼, 떼. 그렇지, 어? 좋아요. 지면강타 개쓰레기고요. 파이어. 자, 민첩. 자, 전용템 뭔가요? 태양 불꽃 망토. 수비력 100 증가하고 300분에 700 데미지 줍니다. 뚜루두두두. 멈출 수 없는 돌진! 와라라라. 수비력 증가. 왜 이렇게 아파? 지면 강타. 수비력 증가. 남북한 일격. 와, 얘 센데. 남북한 일격. 수비력이 6400 증가. 데미지 400% 증가. 개꿀덩이 먹어주면서. 오, 얘네 센데. 아니야, 돈은 상관없어. 수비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갈수록 죽지 않거든. 지속시간이 6초, 쿨타임도 6초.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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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자, 이제 아랑칼 좀 잡고. 와, 개꿀.
아, 근데 인물 데미지 아프네, 확실히. 민캐라서 그런지. 미안해. 오, 야! 너 나 쳤냐, 지금? 알았어, 맞아줄게. 내 맞아줄게. 맞아줄게, 친구. 맞아주는 게 뭐 어렵다고. 자, 때려봐라! 나는 태양신. 뭐, 개새끼. 갑시다. 때려봐라, 마. 야, 아파. 때려, 야, 때려봐. 때려. 때려봐! <laughs>
Our hero has fallen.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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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차피 결국 네가 죽어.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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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개꿀. 클리어.